장로님들 오셔서 이 성찬부를 좀 걷어주시고요. 장갑, 장갑 끼시고. 제가 먼저 말씀 한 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성규 성도님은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부터 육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세례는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접붙이는, 접붙이고 합하는 표요, 인치는 것입니다. 당회는 세례를 받고 교회에 입교하기를 원하는 유성규 씨가 은혜 받는 일에 대한 경력과 믿음이 세례받기에 적합하다고 보아 세례교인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모든 교우들은 세례받는 유성규 씨를 환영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례받는 유성규 씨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의 법도를 지키고 섬기는 일을 귀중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도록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당회는 제자 삼아 세례를 주라 하신 주님의 명령대로 세례를 베풀고자 하오니 세례받는 유성규 씨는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엄숙하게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을 드시고요.
예라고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성규 씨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예.
유성규 씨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유성규 씨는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예.
유성규 씨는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경륜으로 오늘 유성규 성도에게 세례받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유성규 성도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증인으로 충성하게 하시고 교회의 덕을 세우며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유성규 성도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어떠한 고난과 인생의 역경을 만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유성규 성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올라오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유성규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들어주시죠. 공포하겠습니다. 오늘 유성규 씨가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지교회에 교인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어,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시간이 좀 그래도 찬송가 부르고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삼 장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은혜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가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말씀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한 말씀 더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으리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아버지께 드립니다. 우리를 구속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친히 그 고난과 수욕을 당하시고 돌아가게 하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구속함을 입은 저희 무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거룩한 예전에 참여케 하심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들이 주님이 제정하신 이 거룩한 성례에 동참하면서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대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과 승리를 기념하는 거룩한 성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이후에 주 안에 더 깊은 영교와 사랑이 있게 하시며 또한 승리가 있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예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사 그리스도를 기념하여 그의 재림하시기까지 그의 죽으심을 기억나게 하는 예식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심을 입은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사 죄를 대적하게 하며 모든 고난에서 저희를 견고하게 하심과 저희를 굳세게 함으로 책임을 감당케 하며 사랑과 열심으로 저희를 감화하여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확신케 하는데 무한한 유익이 되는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 예식은 무은 입교인들만 떡과 잔을 받을 것이요, 무은 입교인이라 할지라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이는 스스로 삼가는 것이 가한 줄 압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날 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떼어주셨습니다. 그의 분부하심을 따라 나도 여러분에게 이 떡을 나누어 드리고자 하오니 십자가를 묵상하며 거룩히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신 주님, 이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받들어 이 거룩한 성찬에 참여코자 하오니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사 떡을 나눌 때에 주의 몸을 대함같이 신령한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능력을 확신케 하는 거룩한 떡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례교인 중에 떡을 받지 못하신 분은 손을 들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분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식후에 잔을 가지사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잔을 대할 때에 주님의 생명과 더욱 연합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신 주님, 이제 이 잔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이르고 이 피에 참여함으로 생명에 이르고자 하오니 이 예식을 통하여 더욱 큰 은총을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이러한 죄악에서 지키시오며 더욱 새 힘을 얻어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잔은 이렇게 마시고 그냥 그 앞에다 두셨다가 가실 때 앞에다 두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또 마시고 두지 마시고 마시고 그냥 바로 앞에다가 두시면 되겠습니다. 잔 안 받으신 분 있으면 음, 그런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해주시고. 오늘은 부활주일이고 그리고 또 세례를 받으시는 성도님도 계셨고 그리고 또 이 성도님들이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오려고 하셨는데 음, 두 가정은 코로나에 이번 주에 감염이 돼서 어, 못 오셨습니다. 어, 그래서 어, 계속 기도해 주시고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 백신을 맞은 분도 걸리고 그리고 걸렸던 사람도 또 걸리고 어, 그랬다고 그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저 걸려서도 안 아팠으니까 이것은 자신하면 안 돼요. 건강은. 그러니까 늘 조심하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혜롭게 어, 건강을 잘 살피기를 어, 바랍니다.
어, 오늘도 성도님들이 어, 다 같이 힘써서 같이 나오셔서 함께 예배 드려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 부활의 주님과 함께 우리 모든 어려움의 때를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고난과 험난한 세대를 살아가며 오직 부활의 주님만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로 고백하는 주의 사랑하는 거룩한 성도들 위해 특별히 오늘 세례를 받으며 성지교회 세례교인된 주의 사랑하는 아들 유성규 성도 위에 그의 가정과 자녀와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하는 일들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위에 온 나라에서 아직도 전쟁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모든 국민들 위에 그곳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